네, 그리고 지난주 통합시황 시간에 이 테슬라 자율주행에 대한 영상을 저희가 봤잖아요.
예.
한 십 분 정도 됐나요?
예. 예, 예.
그리고 중국 유튜버가 중국에서 시판되고 있는 이 자율주행차 여러 대가 있었죠.
예, 예.
그리고 테슬라의 모델 쓰리 등을 이 직접 자율주행 테스트를 하는 게 놀랍더라고요.
예. 예.
이 테슬라 자율주행 수준이 굉장히 저는 인상 깊었어요. 네. 이 전 분야에 대한 이 테스트를 통과한 건 이 테슬라 모델 쓰리가 유일했었는데 우리 워렌TV 구독자분들도 이 테스트에 대해서 자세하게 원장님이 설명을 해주시면 어, 좀 도움이 될 것 같거든요.
네, 그렇죠. 예. 야, 제가 이게 중국에서 만든 그 영- 유튜브 실험 테스트 영상이고, 그래서 이 영상을 보고 정말 많이 깜짝 놀랐어요.
네. 음. 음.
왜 그러냐면 최근에 막 그 뉴스에 애널, 중, 증권사 애널리스트들이 자율주행이 중국의 자율주행 수준이 엄청나게 따라왔다는 거야.
음, 음.
테슬라도 보다도 더 앞서갈지도 모른다는 거야.
음, 음.
그걸 레벨 사 수준까지 막 올라갔다 막, 막 이런 이상한 뉴스들이 많이 나왔었거든요.
음. 음.
근데 이 유튜브 영상 하나로 그냥 끝, 정리 끝.
<laughs>
중국산 자율자동차는 그냥 다 전멸.
네.
예. 특히 그 비와이디, 비와이디에서 만든 자율주행차 물범하고 전기차도 완전히 그냥 다 그냥 들이받고 뭐 사람한테 치이고 막 이런 일이 벌어졌잖아요.
음, 음, 음. 음.
그런데 이, 이번 이 테스트는 사실 좀 놀라운 거였어요.
음.
지금 여러 가지로 나눠서 테스트를 했는데, 일단 중국에 있는 스타트업 지크 공공일, 예, 그 자, 전기차가 하나 나왔고요. 그 다음에 장안내비의 에스엘오 쓰리, 그 다음에 비와이디의 이브이, 비와이디의 물범, 웨이라이 이티에스와 하고, 그 다음에 모델 쓰리도 같이 참여를 해서 테스트를 여러 가지를 했어요.
음. 음.
첫 번째는 주행 중에 다른 차가 끼어드는 상황.
음. 네.
두 번째는 횡단보도에 아이들이 건너는 상황에서 적당한 거리에서 정지하는지. 세 번째는 도로가에 좀 튀어나온 차를 스무딩하게 피해가는지, 충격을 충돌을 하는지.
음. 음.
그 다음에 주행 중에 길에 보면 차선 하나 줄일 때 원뿔형 신호 있잖아요. 원뿔형.
네네네.
그거 쭉 차로가 하나 줄어드는데 거기를 스무스하게 차로 피해가는지.
음, 음.
그 다음에 야간에 좌회전 하는데 횡단보도에 보행자가 건너가는 사람이 있는 거야.
음.
그 다음에 또 다른 거는 야간에 주행 중에 앞에 자전거가 빠르게 지나가는 거죠.
네.
자전거 횡단보도에. 그럴 때 얘가 자율주행 자동차가 제대로 대응하는지.
음, 그 다음에 뿌연 안개가 있는 상태에서 역강이 강하게 있는데 제때 정차를 하고 있는지 뭐 이런 거에 대해서 그 정말 그 실험을 잘했더라고요. 아니, 계획적으로 했어요.
네네.
근데 자율주행, 중국의 자율주행 수준이 높아졌다고 했는데 이번 실험으로 완전히 처참하게 그냥 박살 나버렸어.
음.
그냥 다.
대승. <laughs>
테슬라는 모든 분야에서 다, 어, 스무딩하게 지나가는 그런 역량을 보였어요.
게임이 안 됐죠.
예. 그래서 이 영상은 제가 그 아래 그 설명란에 링크 걸어 놓겠습니다. 전 분야에 대해서 이제 유일하게 테슬라만 다 통과를 했고요. 다른 차들은 다 그냥 처참하게.
음.
어쨌든 자율주행 부분에 있어서는 이제 테슬라를 도저히 따라갈 수 없는데, 이 그 자율주행이 어떤 일이 역할을 벌일 것이냐. 예를 들면 이제 에프에스디라 그래요. 자율주행 삼 단계, 사 단계 수준이 되는데 비상시에 그 운전에 개입을 하느냐, 개입하지 않느냐, 뭐 이런 건데, 비상시에도 개입하지 않으면 오 단계, 비, 비상시에 개입하면 사 단계, 뭐 이런 건데, 지금 수준에서 레벨 삼 단계는 되면 된 것 같고 사 단계 부분까지 갈 수 있느냐 이런 건데, 테슬라가 이걸 에프에스디라고 하거든요.
음. 음.
그냥 full self driving 건데 자율자동차는 말이겠죠.
음.
근데 얘를 그 추가, 옵션에서 추가하면 만 이천 달러예요.
음. 네.
우리나라 돈으로 한 천삼백, 천사백만 원, 천오백만 원 정도 되는데, 이게 일시에 살 수도 있지만 월 구독료 백구십구 달러 내면 월 사용료만 내도 돼요.
음. 네. 어.
그러면 자, 테슬라 차를 탈 때 얘를 구독료를 내는 시스템으로 판매가 이루어지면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 테슬라는 사실은 이 구독료 벌이만 해도 매달 현금이잖아요.
네. 네. 그쵸.
그러면 자동차를 팔 때 마진율을 확 낮추더라도 자율주행 사용료 매달 내는 이 돈이 어마어마한 거죠.
음. 음.
그래서 이제 모건 스탠리는 테슬라의 그 자율주행 구독 서비스가 이천오십, 이천이십오 년 정도 되면 매출액의 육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는데, 자율주행 서비스는 한 번 만들어 놓으면 그대로 수입이잖아요.
음. 네. 그쵸.
생산 단가가 없잖아.
네네.
있는 기술을 활용하는 거니까.
음, 음.
그래서 전체 영업이익의 이십오 퍼센트를 차지할 거라고 이제 모건 스탠리에서 예상해 놨더라고요.
아, 네네.
자율주행은 하, 이게 대-, 놀라운 거야, 놀라운 거.
음.
그 다음에 요번에 이제 딱 증명을 딱 했잖아요. 지금 중국에서 자율주행은 수준이 이하다. 그걸 모든 걸 스무딩하게 통과한 것은 모델 쓰리밖에 없다.
음. 음.
근데 이걸 매월 구독료를 받는다. 테슬라 차를 팔면 구독, 자율주행 구독료를 받아. 백구십구 달러씩 매달.
네.
그건 어마어마한 캐시 카우.
음.
예, 자율주행에 대해서는 테슬라가 압도적으로 일 위. 그 어떤, 어, 전기차도 따라갈 수 없으니까.
음.